이삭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약속의 아들로 태어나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이어간 중요한 성경 인물입니다. 그의 삶은 순종과 평화의 상징으로서 하나님의 축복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이삭의 탄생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보여줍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고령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이삭은 그 약속의 증거로 태어났습니다. 이삭의 이름은 웃음을 뜻하며 이는 하나님의 기쁨이 약속의 성취를 통해 나타난 것을 상징합니다. 그의 탄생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전능하심을 보여주는 사건으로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에게 큰 격려가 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출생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신실한지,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여 그의 계획이 이루어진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삭의 탄생은 오늘날에도 믿음의 여정을 걷는 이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